음.
자, 얼마 몇 개? 천 개. 아, 이거 만 개다. 그죠? 천 개.
음.
그럼 내가 요만큼의 비트코인을 갖다가 얻는 거예요. 저 티코인은 빠져나가고.
오케이.
빠져나가고.
산다 해서
음, 사.
그렇죠.
아예 눌러니까
Buy.
삼 퍼센트.
Confirm. 자, 체결 없어졌죠?
없어졌네.
없어졌고 지금은 이제 티코인을 다이렉트 살려면 이백육십에 사야 되는 거야.
음. 아.
이백육십에 사야 되는 거고, 여기는 그들이 이렇게 팔아줬으면 하고 희망 가격을 적어놓은 거야.
음,
우리 티코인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감 잡으셨죠?
음, 음.
음.
이게 여기 좀 약간 좀 딜레마가 빠져서 좀 힘들어 하시는데, 그러니까 내가 티코인을 여기 딱 보냈어.
예, 이래서 오늘 좀 전략을 쓸 수 있겠다, 그러면.
시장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팔아주기를 원해. 근데 난 싫어. 금액 입력해가지고 여기다가 티코인 수량하고 금액을 비트코인 내가 받고 싶어하는 양을 써요. 그래서 셀을 누르면 여기로 넘어가는 거야. 아니면 아, 나 요거 가격에 팔 거야. 그러면 그 가격 치고 티코인 입력하면 바로 팔리는 거야.
음.
여기는 무조건 사겠다는 거야. 무조건 요 가격이 되면.
이게 최, 최종적이네, 이게.
예. 요게 이제 점점 점점 올라가야, 올라가는 게 맞는 거죠. 이제 이게 올라갈 겁니다. 이제 슬슬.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다시 정리를 하면 빗썸이든 우리 마이 오피스든 그곳에 있었던 티코인이나 비트코인을 씨이엑스에 보내려면 여기에는 주소로 보내야 된다라는 거. 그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택배 보내는 그쪽 주소를 알아야 되는 거야. 항상 이게 중요한 건 보내는 쪽 주소를 알아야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갖고 나 티코인 수익 났어. 막 이렇게 해갖고 비트코인으로 많이 받았어. 내가 오 비트코인만 대한민국 국-, 우리 대한민국 거래소에, 비트코인 거래소에 보내려고 해. 어떻게 보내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죠? 이제 그 부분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이제 빗썸을 이제 갖고 있다 그러면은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빗썸의 비트코인 주소가 있겠죠? 아까 제가 딱 드래그해서 컨트롤 C 했어. 그걸 복사를 해놔 일단. 아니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를 해놔. 그리고
빗썸 계정 만들어야지.
빗썸 계정이든 아니면 코빗이든 대한민국 거래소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내가 받을 수가 있어. 자, 그럼 이제 티코인을 보낼 수도 있고, 티코인을 보낼 수도 있고 비트코인도 보낼 수가 있어요.
어.
근데 티코인은 우리 구-, 국내 거래소에서 받아주는 데가 없어. 하지만 제가 국제거래소에 요빗도 올려놓고 어디다도 올려놓고 어디다도 올려놓는다 그랬죠? 그럼 국제적으로 다 티코인이 가는 거예요, 그게. 근데 지금 돈을 보내는 거니까 현금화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보내볼게요.
자, 여기 제 지갑에 보면은 비트코인이 지금 구 점 오 어쩌고저쩌고 비트코인이 있어요. 이걸 보내고 싶어. 어디다? 빗썸에 있는 내 비트코인 지갑 주소에다. 아주 쉬워요. 여기 withdraw 있죠? Withdraw.
네. 나가는 거.
보내는 거.
음.
전송. 여기다가
비트코인
빗썸에 있는 비트코인 지갑 주소 붙여넣기. 붙여넣기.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예를 들어 내가 오 비트코인을 보내고 싶어. 오 비트코인 써. 오를 써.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수수료가 있어요. 보내는 전송 수수료. 트랜스퍼.
음.
끝! 빠르면 삼십 분, 늦으면 세 시간.
그래 가지고
그래서 빗썸에 왔어.
음, 왔어.
자, 지금까지 사고팔고하고 보내는 거 봤죠? 봤어요. 내일 다시 한번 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하는데 오늘은 윤곽 잡는 거예요.
예, 몇 번, 몇 번 해야 되겠어. <laughs>
오늘 그래도 좀 궁금점이 많이 풀렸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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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좀 제가 좀 쉽게 가르친 거예요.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뭐 얼마 뭐 알면 별거 아니에요. 근데 뭐 이걸 갖다 막 이러고 이러고 하는데 어렵지 않아요.
어, 어,
이제 오늘 이제 첫 번째 상견례라 보시고, 아, 오늘 두 번째구나. 이제 내일 이제 세 번째야. 응? 자, 이제 빗썸을 한번 가볼게요.
야, 이 대단한 거구나, 우리 그건 이제.
아, 음, 어찌
아니, 저 아무 있어. 코인 많이 코인 대박이다, 대박.
이제 여기 안
P H P H U N E
자, 이게 제 명의로 되어 있는 빗썸에 있는 그 제 계정인데요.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이 왼편에
예.
내가 사용 가능한 비트코인. 예를 들어 여기에 내가 뭐 이 비트코인 있으면 여기 이 비트코인 써 있어요. 근데 제가 이쪽에는 지금 비트코인이 없어요.
음.
이거 원화 나 오백팔십구 원 있어. 이 빗썸에 지금. 이렇게 이제 내가 갖고 있는 금액이 이제 나와요. 여기 표현이 되고. 일단 여러분들이 그 비트코인을 살려면은 빗썸에다 돈을 보내야 돼요.
음.
그쵸? 왜냐면 비트코인을 사기 위해서 빗썸에 돈을 보내서 그 비트코인을 트랜스퍼 해야 되니까 씨이엑스에. 원화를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원화 충전. 지갑 관리에서 원화 충전.
음.
자, 원화 충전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나만의 가상계좌가 생겨요.
음.
나만의 가상계좌. 그래서 여기서 뭐 백만 원을 보내려면 백만 원을 보내고, 뭐 천만 원을 보내려면 천만 원을 보내고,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러면 그 부분이 어디에 나타나느냐? 여기 원화 사용 가능 금액 있죠? 요게 이제 금액 백만 원 보냈으면 여기 백만 원이 떠요. 자, 그러면 백만 원을 보냈어. 그럼 비트코인을 사야 되잖아요.
음.
그건 또 어떻게 사느냐? 여기 보면 비트코인 거래. 거기서 비트코인 뭐 한다고요?
구매.
산다고요? 그죠? 그럼 구매로 들어가야 되겠죠? 구매. 자, 구매 부분이 있어요. 여기 일 비트코인당 육십사만 구천 원이거든요. 여기다가 금액을 치면 자동으로 이렇게 변환이 돼요. 예를 들어 백만 원 하면은 뭐 일 비트, 일 비트코인이 넘겠죠? 일 점 사 몇몇 정도 되겠죠? 구매 요청 주문. 그럼 시장가로 해서 바로 팔리는 거예요.
어.
쉽죠?
바로 되는구나. 현금화 바로 되네, 현금화가.
쉽죠? 네. 자, 그러면 원화를 보내서 가상계좌 형성돼서 원화를 보내서 비트코인도 샀어.
음.
그럼 그 비트코인을 씨이엑스에 보내야 되죠? 자, 보내는 건 어떻게 하느냐?
음.
지갑 관리에 들어가서 비트코인 출금 보내는 거야. 나갈 출이야.
저는 하루에 보낼 수 있는 게 백 비트코인까지 보낼 수가 있어요. 여기는 인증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레벨 단계대로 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비트씨 출금 주소라고 써 있어요. 이거 어디 거 갖다 붙여넣어?
비트코인.
비트코인.
아, 비트코인 주소인데 어디 거 비트코인 지갑 주소예요? 집이 틀리잖아.
C X.
씨엑스 거잖아.
아, 십.
씨엑스 거를 택배 보내야 될 거 아니야. 얼로 비트코인 택배 보내야 될 거 아니야. 씨엑스로 보내. 그걸 붙여넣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출금 주소 체크. 그러면 여기 메시지가 붙여넣기 하면은요, 아, 어, 정확한 비트코인 주소입니다라는 또 메시지가 또 떠요. 체크. 몇 비트코인이냐. 예를 들어 오 비트코인 누구시면 오 비트코인 쓰면 되는 거예요. 인증 요청. 그러면 뭐 인증 메일 와요. 전화로 올 수도 있고 뭐 메일로 신청하면 메일로 올 수도 있고. 인증번호 입력하고 출금 요청. 그러면 삼십 분에서 세 시간
삼 일. 세 시간.
안에 가요.
칠십이 시간.
왜 이거 바로 안 가? <laughs> 왜 이거 아니야? 뭐 잘못해서 그거 아니에요. 좀, 좀 그렇더라고. 그게 이유가 뭐냐면은 비트코인 블록 깨지는 시간이 있어요. 그걸 인정해주는 그 검증 그 단계가. 그래서 그 시간이 보통 이제 정상적으로 됐을 때는 세 시, 삼십 분 정도면 되는데 이게 좀 그러면은 좀 버그가 생기고 그러면은 한 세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원화를 가지고 보내서 원화를 가지고 비트코인을 사서 비트코인을 사가지고 씨엑스에 보냈어. 아까는 씨엑스에서 비트코인 산 거 트랜스퍼 버튼 눌러가지고 빗썸에 있는 비트코인 주소로 보냈죠. 자, 사서 보내서 거래를 해서 수익이 나가지고 비트코인을 다시 빗썸으로 보냈어. 자, 일로 비트코인이 들어왔어요. 그럼 이거 원화로 바꿔야 될 거 아니야? 맞죠?
예, 예, 예.
원화로 바꿔야 되겠죠?
음.
그럼 원화 어떻게 바꿔?
그럼 출금. 출금 눌러야 돼, 출금.
비트코인 판매. 나가는 거잖아, 출금은. 팔아야 될 거 아니야, 비트코인을. 어떻게 팔어? 여기 구매 아까 했죠? 구매했죠? 그 옆란이 판매야.
음.
아까 처음에 원화를 가지고 구매했지만 그 옆란은 판매되는 부분이에요. 그래, 여기서 비트코인 판매. 수량 입력해요. 입력하면 이거 자동으로 이제 원화로 이제 가치가 계산이 돼요. 판매 요청 주문. 비트코인 딱 팔았어. 그럼 그 가격만큼 원화가 어디에 쌓여? 사용 가능 비트코인 원화. 여기에 쌓인단 말이에요. 그럼 원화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내 통장으로 받아야 되겠죠? 어, 통장으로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갑 관리 들어가서 환급,
그
은행 계좌명 넣어요. 타인 명의도 돼요. 타인 통장으로도 넘어가요. 그리고 휴대폰 인증해서 인증 요청해서 번호 입력하고 환급 요청.
아,
그러면 돈은 금방 들어와 또 원하는. <laughs>
아, 돈은 금방 들어와요?
자, 지금 오늘 두 번째인데 나름대로 오늘은 그래도 전체적인 윤곽을 좀 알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마이오피스 보면 공지사항에 제가 씨이엑스 사용 매뉴얼을 거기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공지나인 들어가시면 그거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다시 씨이엑스 어떻게 했나 이렇게 한 번 더 보시고, 그 다음에 이 빗썸 같은 경우에는 저 말고도 지금 기존에 하셨던 분들이 계세요.
글쎄 가입하는 것만 알려주면 돼.
네. 그래서 그 부분도 일단 오늘은 뭐 이렇게 이렇게 진행됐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내일은 지메일 계정을 만들어 오세요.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지메일 계정이에요. 지메일 계정을 만들어 오시고, 그리고 제가 지금 한 가지 얘기 안 한 부분이 있는데, 처음에 계정 만들 때 지메일로 그 파란색 활성화 버튼을 눌러야지만 회원 등록이 된다라는 게 그 첫 번째였고, 두 번째가 이게 중요해요. 이게 두 번째가 내가 돈을 보내잖아요, 어느 외부적으로. 그러면 그 트랜스퍼를 딱 누르고요, 메시지가 하나 떠요. 네 메일 한번 확인해봐. 네가 정말로 보내는 거 맞아 하면서 메일을 확인하라는 게 또 떠요. 창이. 항상 보낼 때는. 그러면 지메일 다시 들어가요. 그러면 파란 부분이 활성화되어 있는 부분이 두 개가 있어요.
음.
상단 거 파란 버튼을 누르면은 어 그래 보낼게. 두 번째 있는 파란 글씨를 클릭하면 아니 안 보낼 거야. 캔슬. 요 부분이 제 공지사항에 올린 그 피티 자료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미지 이렇게 보고, 아, 요 항상 보낼 때는 보낼 때는 항상 보낼 때는 마지막으로 지메일 한번 들어가갖고 그 확인 버튼을 눌러줘야지만 가는구나. 처음에 그거 안 누르고 왜 돈 안 들어와, 왜 돈 안 들어와 <laughs> 그런 사람들 많았어요. 항상 돈 보낼 때는 지메일을 확인을 해서 클릭을 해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처음에만 계정 등록할 때 지메일 확인하는 거. 그거 명심하시면 될 것 같고, 내일도 제가 네 시에 올 거예요. 네 시에 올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빗썸만 얘기를 했지만 뭐 야피존이나 코빗 같은 야피존이나 코빗 같은 경우에도 사용하기가 좋아요. 특히 야피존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지만 내가 비트코인을 넣어놓으면은 이자가 생겨요.
그리고 어떤 코빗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좀 낮고, 뭐 빗썸은 이제 중간 정도 하는 거고.
요거 비싸면 요거 들어가서 이거 회.
그래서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지금 하찮게 생각할 부분이 아니에요. 이걸로 해가지고 수 진짜 많은 돈을 버는 팀들이 있어요. 그들은 트레이더를 해요. 자, 그들은 트레이더를 하는데 어떻게 트레이더를 하느냐? 여기 백삼십 개가 넘는 코인이 있는데 그들을 갖다가 이렇게 딱 봐요. 뭘 보느냐? 활발하게 거래가 되는지, 그리고 매수 가격은 얼마고 매도 가격은 얼마인지, 그거를 유심히 본단 말이에요. 작전 잘 짜가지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을 챙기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현재 스코어가 순위가 어떻게 되냐면, 이 백삼십 개가 넘는 코인 중에 그 순위를 볼 수 있는 부분이 트레이딩 볼륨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음.
요 부분을 클릭을 해보면 부동의 일 위는 그냥 비트코인이에요. 기준이니까.
음.
그 다음에 알트코인 중에 일 위를 하고 있는 게 엑스에이치아이라는 코인하고, 두 번째가 엑스에이유알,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우리가 여섯 번째예요.
아이고, 대단하네.
오, 브라보.
오.
박수!
박수 쳐야죠, 이럴 때.
대단하네.
와, 엄청나게 나네.
자, 이거는
올라가는 올라간다. 야.
자, 여러 가지가 지금 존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여튼 기획팀들이 열심히 해서 그 티코인 가치를 상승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고요.
대단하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거, 뭐 제 딴에는 상당히 쉽게 설명을 했다 생각이 되지만 내일 더 쉽게 또 설명을 해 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골라야지.
여러분들 다 할 수 있게끔 제가 만들 거예요.
예.
걱정하지 마시고 지메일만 만드세요.
현재 가격이 얼마입니까, 우리 돈으로?
아까 보니까
<laughs> 여기 매수 가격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코인 info 들어가서
한 일 점 얼마 되더라고, 아까 보니까.
활성 단가가 뭔지 모르겠어요.
음, 다른 거 다 볼 필요 없고요. 코인 단가를 보시면 돼요.
이건 또
원래 느려요.
그리네.
여기 보면 이 buy 가격하고 셀 가격이 있어요.
야,
요게 비트코인의 시세거든요.
야,
요걸 달러화로 바꾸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몇 달러인지 이게 나오는 거예요.
아까 육십오만 원이더만.
아니, 영 점 영영영이오 비티씨잖아요.
응, 그러니까.
요거 이게 buy 가격이잖아요.
야.
요걸 달러로 환산해 보면 달러의 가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지급되는 그 코인 수에 대한 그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음,
그 뭐야?
그래서 요 금액을 달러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일 점 육이오.
금액.
일 점 육이오. 일 점 육이오.
그러니까
일 점 육이오 원이라고요?
어.
그렇죠.
응.
그렇게 되는 거죠. 계산을 때려보면 달러로 하면.
이원 이원 육십 전 되는 거네?
일 원, 일 원 육십 전.
영 점 영육오 곱하기 달러이지.
자, 지금
달러.
음.
자, 지금 뭐 다른 코인들도 이렇게 분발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지금 솔직히 말해서 이더리움이나 뭐 이런 라이트코인은 기존에 오래됐어요.
대단하다. 이거 엄청 올라간다.
오래됐고 나름대로 이제 터줏대감 역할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올릴 수 있었던 거는 나름대로의 그 기획팀의 좀 그런 것도 있어요. 어느 정도의 그 베이스가 깔려야지만 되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 부분 지금 계속 준비해 나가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지급하기로 했던 그 천 개씩 주는 코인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 지금 코딩 작업 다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이 좀 미흡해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앞으로 이제 이 거래에 대한 걸 갖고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음.
이 속에서 약간의 재테크가 또 눈에 또 보이실 겁니다.
음.
아무쪼록 오늘 뭐 이렇게 뭐 제가 변변치 못한데 질문은 개인적으로 받겠습니다.
질문 하나 합시다. 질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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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받아요 그냥. 지난번에도 언제 받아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는데 지금 받으시라고 하나 간단한 거니까 저기 본인 확인 방법 인증 방법이 아, 반드시 폰으로 하게 돼 있는지 이메일로 하게 돼 있는지 그걸 선택하게 돼 있어요.
이미.
이메일.
자기 폰이 아닌 사람을 어떻게 하나 그 얘기.
이메일로, 이메일, 이, 이메일로 확인이 되니까 이메일로 꼭 반드시 지메일로 만들어 주세요.
이메일로. 알았습니다.
아무쪼록 뭐 오늘 하여튼 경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대단하네, 이거.